일 번 형용사 고르기 esoteric, 일부만 아는, 난해한 답이고요. aesthetic, 심미적인, symbolic, 상징적인, 아주 너그러운입니다.
신입 직원들은 난해한 정책과 모호한 절차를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번 빈칸은 부사 not이 들어올 자리죠. 여기 who are가 생략된 거예요.
새로운 호츠 푸드 프로세서는 비교적 사용하기 쉽지만 호츠 제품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먼저 설명서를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 빈칸에 어울리는 명사는 기정사실, 주어진 전제라는 뜻의 given입니다. 이때 가산명사예요. Each given 말고 a given도 가능합니다. Prop, 소품, craft, 공예, 공예품을 만들다, 기술, authentication, 입증, 인증이고요.
계약 협상 시 각각의 주어진 전제를 명확하게 정의하면 파트너와 법무팀 간의 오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백사 번은 전치사 고르기입니다. 답은 to요. to의 기본 의미에 사람에게, 뭐 대상에게도 있고 이 문장에서는 감정, surprise를 향해서 어떤 영향을 끼친다는 의미로 쓰인 거죠. Much to blah blah는 영어에서 그 상당히 뭐뭐하게, 크게 뭐뭐에 대해라는 뜻을 나타내는 고정된 표현이에요. 네, 감정이나 반응을 강조할 때 씁니다. Much to the surprise of는 뭐뭐가 매우 놀라게도, much to the disappointment of는 누구누구가 매우 실망스럽게도. Much to the delight of는 누구누구가 매우 기쁘게도 이렇게요.
동료들을 놀라게 한 것은 신입사원이 경쟁사로 이직한다는 발표였습니다.
오 번 부사 고르기. Simultaneously 동시에, controversially 논쟁적으로, sporadically 산발적으로, 간헐적으로가 답입니다. Surprisingly 놀랍게.
컨설턴트는 보고서를 꼼꼼하게 검토하고 신중하게 수정사항을 제안했으며 경영진에게 간헐적으로 피드백을 전달했습니다.
육 번 than이 있으니까 비교급이 와야 될 자리죠. 원급이니까 탈락이고요. 여기 cost는 동사입니다. 아, 과거 동사죠. 그 little은 형용사일 때 적은, 부사일 때 더 적게인데 형용사 부사 다 돼요. less가 그 비교급이에요. 형용사일 때는 더 적은, 부사일 때는 더 적게. 여기서 이 의미로 답입니다.
오피다포에서 재고 정리 세일을 진행 중이었기에 사무용품 가격은 예상보다 저렴했습니다.
칠 번 동사 고르기. Converse 대화를 나누다. 그리고 명사로 정반대라는 뜻도 있어요. 답은 revamp 개조하다, 개량하다, 개편하다, 개정하다. Tow는 견인, 견인하다. Slacken 완화되다, 약간 풀리다입니다.
이사회는 기존 직원 핸드북을 개정하여 현재 회사 정책에 더 잘 부합하도록 결정했습니다.
백팔 번 가정법 과거는 현재 상황과 반대되는 상황을 표현할 때 쓰여요. 여기 매니저 뒤에 were가 보였을 때 눈치채셨기를 바랍니다. 그 짝꿍으로 주절에서는 이런 조동사 현재형이 아니라 might, could, would 이런 조동사 과거형이 와야 됩니다. 공식 같은 거예요.
관리자가 제안에 더 열린 자세를 보인다면 팀은 이번 분기에 더 큰 혁신과 협업을 달성할 수 있을 텐데요.
Only 부사구가 강조를 위해 문장 맨 앞으로 나오면 뒤에 조동사와 주어가 어, 도치돼요. 여기 have가 researchers 앞으로 나왔죠. 그래서 어, 연결되는 거는 announced고요. 원래 도치되기 전에는 researchers at Samsung have announced only lately that blah blah 이렇게 쓰인 문장이었겠죠.
최근 들어 삼성의 연구원들은 의료 서비스 접근성 향상이 직원 생산성 향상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십 번 명사 고르기. Windfall 뜻밖의 횡재. Windfall은 말 그대로 그 바람에 떨어진 과실이라는 뜻도 있어요. 뜻밖의 횡재, 우발적인 소득 이런 의미도 있고요.
Equity, 자기자본, 순수가치, dominion, 지배, 영토, inheritance, 상속받은 재산, 유산입니다. 여러분 모두 windfall 곧 경험하실 거예요. 좀 기다려 보시죠.
합병 후 회사는 예상치 못한 횡재이익을 경험했으며 가장 낙관적인 분석가들의 예측을 뛰어넘었습니다. 영어 유치원 학원에 보내지 않고 집에서 엄빠표 영어하는 노하우를 공유하는 책이다. 보통 아빠와 엄마가 바로 집에서 시작할 수 있는 내용들을 담았다. 유튜브 등의 영어 영상물과 앱을 영어 노출에 활용하는 법, 아이의 문해력을 길러주기 위해 영어책을 어떻게 고르고 활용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집을 아이 영어 습득에 이상적인 환경으로 만들 수 있는지 등을 설명한다.